1학년 내용은 그나마 중학교 때도 좀 해서 여러 번 해서 이게 되는데 2학년 때 애들 막 갑자기 성적 훅 떨어진 애들이 있거든. 그게 이거까지 선행이 이제 좀 안 돼서 그런 거야. 그리고 이게 수원에서 어려운 게 너무 많거든. 이게 봐봐. 두께도 상당하지. 우리 그때 <laughs> 베이직 쌤 했던 건 진짜 진짜 우리 그냥 연산하고 요 정도였던 거야. 이제 진짜 딥하게 들어가면 이 정도까지 해야 제대로 배운 거거든. 그치? 그래가지고 중3 때 시간 있을 때 지금 열심히 해. 그러면 나중에 너네 고등학교 가면 국어도 해야 되고 영어도 해야 되고 과학도 진짜 어렵거든. 동준아 안 그래? 너 과학학원 다니잖아.
네.
그 선행한다 아니야?
이제 하고 있어요.
그치? 통학하고 있어? 아니면 2학년 가고 있어?
통합과학.
어, 그건 그나마 할만하대. 그 이후로 가면. 어. 그 이제 이것도 해야 되는데 과학도 해야 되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야. 자, 볼게요. 자, 지수의 확장. 자, 이제 요거 확장하면 이제 우리 앞에 이런 걸 다 그냥 나중에 되면 이걸 이렇게 바꾸면 돼. A의 6분의 1, B의 8분의 1 이렇게 바꿔주면 돼. 이렇게 해서 계산해주면 되거든. 이게 어떻게 되는지 볼게. 자, 첫 번째 볼게. 지수의 확장. A의 0제곱이 1이 된대. 자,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쌤 증명할게. 봐봐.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이 A의 m 더하기 n이었던 거 되나? 맞아? 그럼 내가 얘를 m 값을 0을 대입을 해볼게. 그러면 A의 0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0 집어넣으니까 A의 n 되는 거 되나? 자, 이거 두 개 같죠? 그럼 약분되니까 A의 0은 뭐가 돼?
1,
1 된다. 이렇게. 그래서 아, 얘가 얼마가 됐든 지수가 0 되면 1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 볼게. A의 마이너스 n은 A의 n분의 1 된대. 자, 그러면 요거를 숫자를 m 값에다가 0 넣고 n에다가 마이너스 넣어볼게요. 빼기가 나오려나? 자, 그럼 봐봐. A의 m 곱하기 A의 마이너스 m은 요거 넣으면 어떻게 돼? M 빼기 m 이렇게 되지? 요건 얼마예요? 0이지? A의 0 얼마였어?
1,
1이었지. 아, A의 그럼 마이너스 m은 요거 나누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A의 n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되나요? A의 마이너스 n제곱은 A의 n분의 1 되는 거야. 그럼 봐. 5의 0제곱 얼마?
1,
1. 자, 그러면 3의 마이너스 2제곱은 3의 이 마이너스는 어디로 간다 했어? 밑으로 간다 했어.
이렇게 되는 거야. 즉 역수가 되는 거야. 즉 a의 마이너스 1제곱 뭐가 되는 거야? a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요거 볼까? 2분의 1의 마이너스 1은 2분의 1분의 1이 되니까 2 이렇게 됐나요?
2
자, 그 다음 이제 밑에 가서 요거 볼게. 자, 그러면 지수가 우리가 a의 n제곱 곱하기 a의 n제곱 했을 때 이게 자연수일 범위에서만 됐었는데 이제 이게 정수도 다 가능한 거야. 자, 그럼 봐봐. 2의 세제곱 곱하기 2의 마이너스 5제곱 하면은 두 개를 더하자. 그럼 얼마? 2의 마이너스 2제곱. 이거 계산하면 4분의 1 이렇게.
4분의
자, 요거는 2 빼기 4 하면 돼. 계산 가능하다. 마이너스 2가 돼. 그럼 얘는 5의 제곱분의 1, 즉 25분의 1 이렇게.
25분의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나중에 바로 될 건데 안 되면 중간과정 거쳐서 하면 돼. 그죠? 자, 그 다음에는 요거랑 요거랑 곱해줘. 그럼 2의 마이너스 10이 돼. 그럼 이거 2의 10제곱분의 1이 되고 2의 10제곱 이제 외워. 1024분의 1. 자, 그다음 요거 마이너스 2 분배를 해줘. 그럼 2의 마이너스 4, 3의 마이너스 2. 그럼 요거 얼마예요?
16
2의 4제곱분의 1이니까 16분의 1, 9분의 1, 256분의 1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지수 법칙이 이제 유리수 범위까지도 확장이 됩니다. 자, 이것도 밑에 볼게요. 자, a의 n분의 m 값은 어떻게 되냐면 n제곱근의 a의 m제곱이 된대. 자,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볼까요? 자, a의 n분의 m에 n제곱하면 뭐가 돼?
A M.
a의 m제곱 되는 건 되나? 자, 우리가 a x의 n제곱이 a가 됐을 때 x는 a의 n제곱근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나? 됐어? 자, 그럼 이것도 봐봐. 이거는 a의 n분의 m은 a의 n제곱의 n제곱근이야. 됐어? 그러면 여기 어떻게 돼? am의 n제곱근이랬으니까 n제곱근의 a의 m 이렇게 되는 거야. 되나요? 그러면 봐. 얘는 여기로 오고요. 분모에 오는 건 어디로 오는 거야? 여기로 오는 거야. 그러니까 그럼 우리 숫자로 한번 해볼까? a의 2분의 3은 그럼 a의 세제곱이고 얘는 어디로 가? 루트로 오는 거야. 여기 2가 있는데 2는 안 적어도 돼요. 그럼 봐봐. a의 5분의 3 하면 어떻게 돼? 5제곱근의 a의 세제곱 이렇게 적어주면 돼. 되나? 자, 그럼 a의 n분의 1은 어떻게 된다고? n제곱근의 a가 된다.
이런 거. 됐어요. 자, 그럼 밑에 얘 한번 볼게요. 5의 3분의 2는 그럼 어떻게 돼?
3제곱 5제곱
세제곱근의 5의 제곱이니까 25. 이렇게 적어도 되고 이렇게 적어도 되고 다 똑같은 표현이야. 자, 또는
세제곱
세제곱근의 7의 마이너스 2. 뭐 이것도 굳이 분수로 하자면 49분의 1 이렇게 적어도 됩니다. 똑같아요. 10의 마이너스 2분의 세제곱은 루트 10의 마이너스 3 1000분의 1 있어요.
제곱근
9의 3분의 2는 세제곱근의 9의 제곱. 그치? 이거 또 바꾸자면 9는 3의 제곱이지? 3의 4제곱 뭐 이렇게 바꿔도 돼. 됐나요? 그 다음 이것도 밖으로 나갈 수도 있어. 봐봐. 얘가 4고 얘가 3이지. 그럼 이걸 이렇게 봐. 3의 4제곱을 3의 세제곱 곱하기 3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요건 밖으로 나갈 수 있지. 너네가 다양하게 바꿀 수 있어야 돼. 이게 다 똑같은 표현이라는 거. 알겠죠? 자, 그러면 뒤에 가면 지수가 이제 수가 확장돼서 유리수일 때 가능하고 실수일 때도 다 가능한 거야. 그 곱하라 하면은 지수끼리 더하면 되고 나누라 하면 지수끼리 빼주면 되고. 알겠죠? 자. 그 다음 이제 밑에 보충학습 볼게. 자, 이게 얘들아 이제 특징이 뭐냐면 얘네들 우리 바꿀 때 문제 조건 봐봐. 지수가 유리수일 때 실수일 때 봐봐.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커야 가능해. 지수 법칙이. 알겠죠? 그럼 여기 밑에 봐봐. 밑에 맨 밑에 얘 봐봐. 마이너스 2의 제곱에 2분의 1. 이렇게 음수 나올 때는 주의를 해주자. 이거 이렇게 먼저 계산이 안 돼. 0보다 클 때만 지수 법칙이 가능하다 했거든. 그럼 봐봐. 이걸 계산을 해주고 해줘야 돼. 마이너스 2 제곱하면 뭐가 돼?
4
4가 돼. 그래서 4의 2분의 1 계산해줘야 돼. 이거 먼저 계산해서 아 해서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알겠죠? 음수일 땐 주의하자. 양수로 바꿔줘서 계산. 그럼 이거 얼마? 2. 왜냐? 4는 뭐였어요? 2의 제곱이지. 거기에 2분의 1이지. 그리고 두 개는 곱하는 거니까 2 이렇게 적으면 됐습니까? 자, 보충학습 1번에 뭐라 되냐면 자, x의 a제곱이랑 y의 b제곱이 같대. 그럼 우리가 이거를 x는으로 나타내자. 그럼 x는 어떻게 될까? Y의 a분의 b제곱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야. 여기 원래 a였지? 여기를 a분의 1 해주고 여기도 a분의 1 해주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돼서 x는 y의 a분의 b. 그럼 y는으로 해줄게. 그럼 y는 뭐가 돼? X의 b분의 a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 자, 그 다음 밑에 볼까? 두 번째 a의 x제곱, b의 y제곱, c의 z제곱이 k랑 같대.
자, 그럼 요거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 A의 x제곱은 k, B의 y제곱은 k, C의 z제곱은 k. 그럼 A는 뭐가 돼?
K
K의 x분의 1, B는 K의 y분의 1, C는 K의 z분의 1.
Y
이렇게 바꿔가지고 푸는 문제들이 이제 뒤에 나올 거야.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자유자재로 너네가 양변을 똑같이 해주기만 하면 돼. 그럼 이렇게 정리되겠지. 됐나요? 자, 그럼 뒤에 가서 개념 원리 익히기 해봅시다. 그럼 진도는 얘들아 21쪽까지 할게. 하고 나는 시간에 과제하고 가면 됩니다.
답 적어.
음.
2에 2에 2분의 1에 마이너스 하면 뭐가 돼? 2가 되지. 2에 12가 되는 거야. 그러면 2의 10제곱이 1024가 되거든?
네.
거기다가 4를 또 곱해주면 돼.
이거 어떻게 하면 얼마야? 2의 2분의 3이지. 이거 약분되니까. 그다음에 이거 2의 2분의 3이지. 더해야지. 곱하는 게 아니고 곱하니까 지수끼리 더해야지. 그러면 2의 세제곱이지. 그래서 틀렸지. 이것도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더해야 돼. 얘는 얼마? A의 2분의 1이야. 얘는 얼마? A의 3분의 1이지. 곱하는 게 아니고 이게 곱하는 게 아니라 지수끼리 더하기.
이것도 봐. 빼기니까 두 개 빼야지. 5의 3분의 루트 5 빼기 나누기가 아니야. 루트 5. 이끼리 나누기 지수끼리는 빼야지. 그치? 그럼 5에 2 루트 5 이렇게. 알겠지? 이거 나누기 이게 아니야. 이거끼리 나누기 지수끼리는 빼야 돼.
자, 그래서 이렇게 필수제 5, 6 봅시다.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요거 다 정리해볼게. 지금 봐봐. 여기 지금 봐. 1번, 2번, 3번, 1번, 2번 다 밑이 어떤 식 거듭 제곱으로 다 바꿔줘야 돼. 한꺼번에 계산하려면. 자, 그러면 4는 얼마야? 2의 제곱이죠? 그럼 2의 3분의 4가 돼. 나누기 24는 8, 3, 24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 돼. 그치? 걔를 3분의 1 해주니까 3분의 1을 하나씩 하나씩 해주는 거야. 그럼 나누기 뭐가 돼? 2의 3의 3분의 1 요렇게 정리되나? 그러니까 요거를 여기도 해주고 여기도 해주는 거야. 18은 얼마? 2 곱하기 3의 제곱이지? 얘를 3분의 2 분배해주는 거야. 그러면 2의 3분의 2, 3의 3분의 4 이렇게. 그럼 2는 2끼리 계산하는 거야. 자, 그러면 2에 한꺼번에 적자. 자, 3분의 4. 요건 나누기지? 그러면 빼기지? 요거 곱하기지? 그러면 더하기. 이렇게 해주면 돼. 자, 그 다음에 3은 여기 나누기였다. 그치? 빼기 3분의 1, 여기 더하기 3분의 4 이렇게. 자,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얘랑 얘랑 하니까 얼마? 3분의 6이니까 2가 되지? 2 빼기 1이니까 2가 돼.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 얼마야? 1이지. 6 이렇게. 됐나? 자, 그 다음 요거 볼게. 자, 27은 3의 세제곱, 125, 5의 세제곱이야. 자, 그러면 3의 세제곱, 5의 세제곱, 즉 5분의 3의 세제곱으로 방어할게. 그럼 거기에 마이너스 3분의 1. 요거는 곱하기다, 그치? 그 다음 또 곱하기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거 요거 약분돼. 그럼 정리해주면 5분의 3에 마이너스 2분의 3이 된다 이 말이야. 자, 그 다음은 5의 2분의 1이랑, 자, 얘는 얼마야? 3의 세제곱이지? 3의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자, 그럼 다 따로따로 떼보자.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3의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3의 2분의 3 이렇게 돼. 분자. 그럼 분모는 5의 마이너스 2분의 3, 5의 2분의 1 이렇게 돼. 그럼 여기 얼마 돼? 1 돼. 그치? 그럼 요거는 계산하면 요거 요거 계산하니까 5의 마이너스 1분의 1 돼. 5의 마이너스 1이 얼마야?
5,
5분의 1이지? 역수하니까 얼마 돼? 5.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이제 요거 볼게. 얘를 요렇게, 요렇게. 그럼 얼마? 5의 제곱 나누기 2의 루트 6이랑 루트 2 곱하니까 루트 12가 되니까 2 루트 3. 4는 얼마? 2의 제곱이거든. 그럼 2의 제곱의 루트 3이니까 2 루트 3. 그럼 요건 어때요? 없어지지. 그럼 남는 게 얼마? 25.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이제 필수 예제 6. 자, 우리 이거 얘네들 다 똑같이 만들어서 했었다. 그치? 이제 지수로 다 바꿔주면 돼. 자, 요거 따로 해보자. 요거 지수로 바꾸면 얼마야? 2에 2분의 1제곱인 거 되나? 자, 너 요거 계산하면 4에 3이랑 2가 걸쳐져 있으니까 6분의 1. 그럼 이거 이까지 바꿔져 있지. 그러면 4랑 2만 있는 거지? 그럼 8에 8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걸 2의 거듭제곱을 하래. 그럼 2로 다 바꿔줘야 돼. 그럼 4는 2의 제곱이지?
7,
그럼 여기 2가 이렇게 오는 거야. 8은 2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7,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2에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8분의 1 하세요. 이 말이야.
8분의 3.
곱하기니까 더하기지, 그치? 그러면 2에 얘를 24로 바꿀까? 그러면 12 더하기 3, 8, 24 더하기 8, 3, 24. 그럼 2에 얼마예요? 24분의 23 요렇게.
저 8분의 3.
8분의 3이야? 그럼 얼마? 9, 29 이렇게. 여기 K가 돼. 됐어. 자, 그다음 두 번째 거. 이것도 다 따로따로 떼자. 요거 하면 A의 2분의 1.
2분의
요거 하면은 A 4분의 1.
4분의
요거 하면은 여기 여기 여기니까 A의 8분의 1.
8분
요거는 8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8분의
그럼 다 곱하기지? 더하기. 그러면 분모로 8로 바꿀게. 그러면 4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1이 돼. 그러면 A의 1 되네. K는 1. 이렇게. 됐습니까? 밑에 거 하고 남은 시간에 과제하고 갑시다.